이 성경의 갈릴리 지역은 여러 가지 다른 표현으로 같은 곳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기네렛 호수라든가, 혹은 디베리아 바다라든가, 이런 다양한 표현으로 기록이 됩니다. 먼저, 이 기네렛이라고 하는 것은 손으로 타는 소금 하프를 얘기하는데요. 이 갈릴리 호수 생긴 것 자체가 이렇게 둥그스름한 하프 모양으로 생겼다. 이래서 기네렛 호수라고 불렸고요. 또, 디베리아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황제 이름이기도 하고 후대죠. 그리고 그 지역의 가장 큰 도시인 티베리아스를 상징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즉 티베리아스 지역의 큰 호수, 그래서 티베리아, 디베리아 바다가 됩니다. 또 하나의 질문이 있죠. 갈릴리는 과연 호수인가 바다인가 라는 거죠. 오늘 우리의 관점으로 보면 분명히 호수입니다. 왜냐하면 갈릴리는 짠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바다의 기준은 그 물에 있는 염도를 가지고 측정합니다. 그리고 뭐 물론 조수간만의 차 같은 것도 기준이 되지만 그 물이 짠지 안 짠지. 그런데 갈릴리 물은 짜지 않아요. 그냥 민물 담습니다. 그런데 왜 성경에는 바다라는 표현을 쓸까? 그것은 2000년 전 사람들이 볼 때는 그러한 어떤 물의 종류보다도 눈으로 보여지는 크기에 따라서 아, 이만큼 크면 이건 바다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중해는큰 바다. 갈릴리는 좀 작은 바다. 이런 정도의 개념을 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갈릴리를 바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얼마나 넓은지 사람들이 바다라고 표현한 그 갈릴리 호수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양호보다 이게 클까 작을까? 우리 같이 호수가 있는 지역에 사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근데 우리 권사님들이나 장로님도 딱 봤을 때는 야, 이게 뭐가 더 큰지 모르겠다. 할 정도로 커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소양호. 소양호는 대한민국에 있는 최대의 인공호수입니다. 가장 큰 인공호수. 소양강댐이 세워지고요. 그리고 수면 직선거리 60km, 굴곡수면거리 120km, 그리고 면적은 70제곱킬로미터고, 저수량은 29억톤입니다. 뭐 이렇게 해도 사실 감은 잘안 와요. 그리고, 어, 수면. 해수면, 그 수면의 깊이는 약 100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아주 화제가 됐죠. 다른대 강들은 볼을 막아서 뭐 녹조가 생겼는데 소양호만큼은 1년에 3분의 2를 가둬놔도 녹조가 발생하지 않았다. 그 원인은 복잡하긴 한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만큼 물이 깨끗하고요. 유입되는 물들도 어떤 다른, 소위 말해 양식장 같은 게 없어서 아주 깨끗한 물이 들어와서 가둬놔도 녹조가 발생하지 않았다. 최근에 좀 화제가 됐던 칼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과연 갈릴리는 얼마나 하냐? 어, 갈릴리는 일단 면적이, 물이 있는 면적이 166제곱킬로미터입니다. 크기만 놓고 보면소양호의두 배가 넘습니다. 상당히 큰 거죠. 그리고 그 안에는 다양한 어종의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는 물이 풍부하고 사람들이 어업이나 농업에 용이한 살기 좋은 곳이 바로 이 갈릴리입니다. 그런데 살기는 좋은데 당시의 유대인들에게 갈릴리는 어떤 대접을 받았는가라고 하면 좀 무시당하는 지역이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스라엘의 중심지는 남쪽이었습니다. 왜 남쪽이었을까요? 거기에 예루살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은 곧 경제, 정치, 종교의 중심지였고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사람들이 가장 무시하던 사마리아 또그 근처에 있던 이 갈릴리는 사람들에게 살기는 좋은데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던 지역이다 이렇게 보면 좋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살기는 좋은데 중심이 되지 못한 도시 강원도 아닌가 <laughs> 하는 생각을 했어요. 강원도는 공기 좋고 물 맑고 정말 살기 좋은데 삼국시대 이전도 그렇고 도움이 돼본 적이 별로 없는 곳. 기분 나쁘게 들으실지 모르겠으나 그럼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그곳에 예수님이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 수님이 어린 시절 사셨던 나사렛도 갈릴리에서 그게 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하죠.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게 나겠느냐. 막 이렇게 무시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셨던 곳, 주로 활동하셨던 곳이 사람들에게 그렇게 인정받고 야 그래 그런 동네에서 그 좋은 동네에서 인재가 나지 뭐 이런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는 변방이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곳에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곳에서 대부분의 공생의 사역을 이 갈릴리 지역에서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그 부분을 좀 살펴볼 텐데요 먼저 예수님은 이 갈릴리 해변을 다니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시몬 안드레 야고보 요한 등이 중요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와요. 이들의 직업은 공통적이었습니다. 어부였습니다. 그물을 던지다가 혹은 그물을 깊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이들은 즉시 그 그물을 내려두고 아버지를 두고 품꾼들을 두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자 우리가 좀 오해하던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자이 어부들 이 제자들은요 당시에 갈릴리에 사는 사람들 중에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었을까요? 아니면 먹고 살만한 사람들이었을까요? 어부는요 분명 히 힘든 일이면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하도 이좀 그런 생각들을 많이요. 해 예를 들면 베드로 같은 경우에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냐 우리가 갖고 있는 선입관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무식하고, 베드로는 가난하고, 베드로는 성격 급해서 항상 실수가 많은 사람. 그런데 생각해 보면. 베드로나 안드레나 예수님을 즉시로 따르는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고요. 또 하나 베드로가 가난한 사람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갈릴리에 있는 가보나움이라는 동네에 가면 유명한 베드로의 집이 있습니다. 근데 그 베드로 집이요. 가보나움에서 눈으로 볼때 제일 큰 집이에요. 장모의 열병을 예수님이 고쳐주시지 않습니까? 장모와 함께 살았던 거죠. 근데 그 집이 가장 좋은 집 가장 큰 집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사실은 자기 배가 있고, 자기 그물이 있고, 또어업은 낚시와 이 어부는 좀 다르죠. 낚시는 혼자 할수 있지만, 배를 타고 나가서 물고기 잡는 건 여럿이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배가 있다, 혹은 거기에 이런 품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도 경제력이 있는 걸 의미하죠. 1986년도에 이 갈릴리오수가 한번 완전히 마른 적이 있었습니다. 가뭄이 있었죠. 그래서 물이 다 빠진 거예요. 없는 거예요, 물이. 근데 그 없는데 어부들이 뭘 발견했냐면 그 진흙 밑에서 배를 한척 발견합니다. 근데 이 배가 2000년 된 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 때 타고 다닌 배. 어마어마한 발견을 한 거죠. 그 원형 그대로 보존된 배가 그배 밑바닥에 그 코스 밑바닥에 가라앉아 있었던 겁니다. 그걸 그 문화재청에서 얘기해서 고고학자들이 달겨들어서 그거를 몇 개월 동안 다시 물이 차면 또 어려우니까 그래 그걸 전 국민적 관심사 속에 그걸 발굴해냈습니다. 그리고 그걸 지금 박물관에 보관해 놨는데요. 그 배의 길이가 12미터예요. 그러니까 그 배가 제법 큰거죠 12미터 같으면 여러 사람이 필요하고 물고기도 싫고 노를 저을 수 있는 이 강단 위보다 더큰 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배를 타고 어부의 일을 했으면 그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라고 볼수 없는 거죠. 그리고 이 풍부한 어종을 가지고 경제생활을 했을 거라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름에 즉각 따라갔다는 것은 이들이 가난하고 먹을 게 없어 따라간 것도 아니고요. 할 일이 없어서 혹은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어서 예수님 따라간 것이 아니라 직장이 있고 직업이 있고 경제적 기반이 있었지만 이걸 내려놓고 예수님 따라가는 게더 중요하다고 판단하여 믿음을 가지고 결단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는 예수님 따라가면 지금보다 더 나은 어떤 특별한 삶이 있을 거라고 하는 당연히 그런 생각이 있었겠죠. 첫 번째 제자였던 안드레가 대표적입니다. 이 안드레는요. 잊지 말아야 될건이 안드레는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요한을 따라다니다가 내 뒤에 오실 그분에 대해 얘기를 들은 거지요. 예수님에 대해 말씀을 들은 안드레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형제들을 전도합니다. 여러분, 왜 세례 요한을 따르고 왜 예수님을 따랐을까요? 이들의 관심에는 정말 급변하는 이 시대에 또 로마의 압제하에 있는 이 민족의 어려움 속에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삶을 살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고민 가운데에 이들이 내린 결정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죠. 즉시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결정은 결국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3년 동안 함께 생활하며 예수님을 통한 놀라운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공생의 생활 대부분이 그 갈릴리 주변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 공생애를 한 마디로 표현하면 전세 단어로 한번 표현하고 싶은데요. 감 따라하실까요? 먹이고, 고치고, 가르치셨다. 먹이고 고치고 가르치신 거예요. 먹이고 고치고에는 예수님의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기적을 그 갈릴리 주변에서 하셨는지 몰라요. 거의 가는 곳마다 기적을 일으키셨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먹이는 기적이야말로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병이어. 그런데 저는 그 오병이어의 이야기, 이걸 볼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들 다 어디서 왔을까? 어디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을까? 성인 남성만 5천명 먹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이들, 어린이들, 여자들 다 하면 뭐한 몇만 명 모인 거예요. 한 2만 명만 잡아도요. 물론 멀리서도 소문 듣고 온 사람들이 있었지만 대부분이 갈릴리 지역 사람들이 더 많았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뭐 배가 여러 척 있어 다 타고 넘어오는 것도 아니고 호수기 때문에 이곳에 오기 위해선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배를 타고 오거나 아니면 둘러서 오거나 그렇게 둘러서 올때 6시간, 7시간 걸려 걸어오는 거예요. 먼데서도 오는 거예요. 갈릴리 그 주변에 당시에 살았던 사람이 채 4만 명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5천 명 넘는 만 명, 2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오병여의 기적을 경험했다? 어마어마한 사건인 거예요. 여러분, 거기 중에 심심해서 온 사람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먼 길을 걸어서 힘들게 걸어서 그것도 자기가 해야 할 일도 다 내려놓고 집에도 뭐 가축도 직장도 다 내려놓고 그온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겠느냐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거기 가면 뭔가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 그리고 거기 가면 뭔가 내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하는 그런 소망함 이런 거 가지고 모였지 않았겠느냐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시간에도 비슷하다고 믿습니다. 이 예배당에 오신 우리 교인들 중에 저는 그냥 온 사람들 갈데 없어서 아 심심하니까 교회나 한번 가볼까 이런 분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봐요. 다내 인생의 어려움과 답답함과 막막함이 있는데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응답받고 또 예배 드리는 그 감격을 누리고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받기 위해서 그 어려운 순간 순간들. 정말 바쁘고 여유 없는 시간들 가운데에 이 시간을 따로 떼어 발걸음을 이곳으로 옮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이 병자들을 많이 고치시죠. 손 마른 사람 고치기도 하고요. 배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서 거라사라는 지역 가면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기도 합니다. 또 친구들이 지붕을 뚫고 내렸더니 중풍병자를 고쳐주시기도 합니다. 안식일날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기도 해요. 온갖 병자들을 고쳐주시는데, 여러분, 예수님은 결코 의사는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병든자를 고치시려고만 이 땅에 오신 분은 아니에요. 그런데 왜 그렇게 병자를 고치시고, 왜 그렇게 음식을 주면서 사람들을 먹이셨을까? 저는 이유는 하나라고 봅니다. 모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 아닌데 그 사랑하는 한 영혼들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최선을 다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누가 될진 모르겠으나 저는 여기에 오신 분들 중에 누군가는 문제를 해결받고 돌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누군가는 상한 심령의 용기를 얻고 누군가는 막막한 인생의 소망을 가지고 새 힘을 가지고 이 예배당 나갈 때는 하나님 바라보며 주님의 손 붙잡고 힘을 내어 능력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할 수만 있다면 제게 있는 능력은 아니지만 우리 주님 은혜 주셔서 이 가운데 있는 아프고 외롭고 괴로운 분들 고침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주님은 알고 계세요? 그 아시는 주님 앞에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주님은 참 긍휼히 여겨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기복신앙에 대해서 비판하실 때가 있습니다. 기복신앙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복을 비는 행위는 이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복을 비는 거예요. 하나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내게 복을 주세요. 다만, 그 기복에서까지만 멈춰 있다면, 그것은 다른 종교나 혹은 좀 심하게 이야기하면 우상을 섬기는 사람과 별로 다르지 않은 거죠. 복을 비는 기복적인 요소는 분명히 우리 신앙에 필요하고 있어야 되지만, 우리 주님은 여기서 더 본질적인 걸 말씀합니다. 주님은 주시는 분이에요. 베풀어 주시는 분이에요. 나누어 주시고 또 사람들을 먹여 주시고 고쳐 주신 분. 갈릴리 호수는 요단강을 통해서 내려가게 됩니다. 남쪽으로 내려가요. 그런데 그 내려가다 보면 끝에 뭐가 있느냐 하면 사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해는요. 생물이 살수 없어요. 사해는 너무 도 짜서 사해가 이름 그대로 죽음의 바다입니다. 근데 왜이 사해는 죽음의 바다가 되어서 이렇게 짠 바다가 되었는가 하면 이 사회는 해수면보다 400m나 낮습니다. 지구, 전 지구상에서 가장 낮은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로 물이 고이면 이 물이 다른 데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딴데 가지를 않아요. 그런데 거기는 해수면보다 낮기 때문에 온도도 상당히 높아요. 그러다 보니 여기는 고여있기만 하고 물은 그대로 증발합니다. 증발하면서 전 세, 전국에서 온그 물이 마그네슘이나 소량의 염분이나 혹은 암염에 있던 그 염분만 남아가지고 여기는 전체의 30%가 염분이 돼서 너무 짜아지고 어떤 고기도 살수 없는 곳이 됩니다. 제가 이 사회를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위로부터는 좋은 물을 받는데 받기만 하고 흘려보내지 않으면 결국은 죽음의 장소가 되는구나. 하나님의 원리는 주라는 거예요. 나누라는 거예요. 베풀라는 거예요. 그런데 받기만 하고 남에게 주지 않으면 결국은 죽는 사회 같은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지요. 사람은 늘 자기가 받는 이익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주는 나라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베푸는 나라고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 살리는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주님은 전파하세요. 그래서 병자도 고치고 오병여의 기적도 일으키셨지만 결국 예수님이 하신 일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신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막, 온갖 복음서에 가장 많은 가르침은 결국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그 복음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봐서 음식을 먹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다음날 되면 배가 다시 고파요, 안 고파요? 오병이어가 있어도 다음날 되면 또 배가 고파요. 자 오늘 병 치료를 받았어요. 기적과도 같이 신유의 병 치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앞으로 어떤 병도 안 걸리나요? 아니면 또 다른 병 걸릴 수 있나요? 걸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혼을 사랑하셔서 불쌍하니까 그 문제가 안타까우니까 해결해 주시기도 하고 그 문제를 고쳐 주시기도 하지만 그것은 근본적인 게 아닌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다양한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 분명히 그 문제들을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개개인의 문제들이 해결된다 할지라도, 할지라도 우리는 또 다른 문제 앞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이 돈 문제였다면 내일은 건강의 문제가 올수 있고요. 또 오늘이 건강의 문제였다면 내일 관계의 문제가 올수 있어요. 우리 인생은 언제나 문제들이 있어요. 그럼 그때마다 우리는 평생토록 문제 있습니다. 고쳐주세요. 이것만 할 것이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여전히 문제 앞에 우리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것. 모든 문제를 극복하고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온전한 삶을 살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도래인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천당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의 통치하심, 주님과 동행하신 임만우엘의 은혜가 임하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가르치신 것이 예수님의 교육이고 가르치이고 선포였어요. 이걸 병자를 고치면서도 말씀하시고 이것을 먹이면서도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가르치셨는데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의 기적에는 그렇게도 반응을 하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도 제자들은 도망가고 주님 곁에 남아있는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믿지 못하고 오로지 기적에만 관심이 있었던 사람들은 제자가 아니라 결국은 팬 같은 추종자 같은 사람밖에는 안 되는 것이죠. 은혜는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우리는 간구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의 현장 가운데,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 날마다 임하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죠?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에 오셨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오셨어요. 누굴 찾아오셨느냐? 제자들을 만나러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갈릴리에서 처음 만났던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십자가 그 형틀 앞에서 다 도망간 거예요. 도망가고 베드로도 도망가서 이 갈릴리에 다시 왔어요. 여기 와서 뭐하고 있었어요? 물고기 잡는 어부가 돼 있어요. 제자로 부르셨는데 다시 업으로 온 거예요 그런데 그 베드로를 향하여 예수님이 질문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모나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시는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세번 질문하세요 그때 예수님이 이 질문하실 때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예수님이 딱 특별하게 한 행동이 하나 있으십니다 뭐냐 하면, 직접 조반을 차리신 일이었어요. 예수님이 음식을 차리, 밥을 차리신 거예요. 떡을 구우셨어요. 그, 그 떡을 구워서 제자들을 먹이셨어요. 스승을 배반한 제자는 민망했으나, 예수님이 차려주신 그 밥을 먹으면서 예수님 앞에 사랑을 고백합니다. 저는 그 장면이 얼마나 놀라운 장면인지 읽을 때마다 감동이고요. 바로 그 장소, 예수님이 조반을 차리셨다라고 하는 그 바위 위에 갈릴리 해변에 있습니다. 그 바위 위에 교회를 지어놨어요. 그 교회가 오늘날 베드로 수익권 교회, 베드로 세사면 교회로 알려져 있는 교회입니다. 뭐그 바위가 뭐그 바위인지 저 바위인지는 확실치는 않으나 그 바위라고 믿고 이제 지어놓은 거죠. 상당히 그 의미가 얼마나 감동스러웠는지 몰라요. 갔던 여러 기념 교회 중에 바로 그 교회, 그 자리. 예수님은 나를 배반하고 떠난 그 제자를 다시 찾아오셔서 다시 찾아오셔서 다른 곳에 가지 않고 헤롯 왕에게도 가지 않고 빌라도 총독에게 찾아가지 않고 내가 봐라 내가 이렇게 다시 살아나지 않았냐라고 하고 자기의 능력을 과시하는 곳에 가지 않으시고 나를 배반하여 떠난 그 제자를 찾아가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 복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 우리의 신앙생활은 계속되는 실수와 실패가 반복인 것 같습니다. 어느 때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갈 자신이 막 있다가도 어느 순간은 정말 하나님 피해서 도망가고 싶은 부끄러운 순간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요, 우리 주님은 일관되게 끈질기게 우리를 용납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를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찾아오시는 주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 가운데 약속하시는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곳그 갈릴리. 예수님의 기적을 보았던 곳그 갈릴리. 베풀어 주시고 고쳐 주시고 먹여 주셨던 그 현장 갈릴리. 그러한 예수님을 떠나서 배반해서 돌아온 패배자여 실패자였던 그곳에 다시 찾아오신 그 갈릴리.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우리의 삶의 자리가 이 시간 임만누엘 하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 만나는 이 시대의 또 다른 영적 갈릴리가 되시기를 추원합니다 주님의 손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고, 나에게 새힘 주시고, 새 사명 주시는 그 주님의 손 붙잡고, 오늘도 거룩하게 나아가는 주님의 제자들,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추원합니다 아멘.